그날도 평범한 하루였다. 아침 햇살이 창문 틈으로 스며들었고 주전자에서는 미약한 김이 피어올랐다. 나는 습관처럼 된장국을 끓이고 밥을 안쳤다. 아무리 혼자 살아도 밥 한 끼는 꼭 챙겨 먹어야 하루를 버틸 힘이 생기니까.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수화기 너머로 들린 건 아들의 거친 목소리였다. 엄마, 또 전화했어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그게 무슨 소리냐? 너한테 보고 싶은 마음에 전화를 한 건데. 엄마, 우리 바빠요. 그냥 장례식장에서나 봅시다. 순간 내 귀가 잘못된 건가 싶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장례식장에서나 보자니 그게 가족이 할 말인가. 전화를 끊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밥솥에서는 김이 새고 있었지만 그 소리가 내 가슴을 짓누르는 심장박동처럼 들렸다. 머릿속에서는 왜라는 단어만 맴돌았다. 나는 아들을 키우기 위해 평생을 일했다. 남편이 일찍 세상을 떠난 뒤 청소, 식당, 시장 심부름 못한 일이 없었다. 겨울엔 손끝이 터져 피가 나도 쉬지 않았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아들을 대학에 보내고 결혼까지 시켰다. 그런데 이제 내가 받을 대답이 장례식장에서나 보자라니. 그날 이후로 며칠 동안 아들에게 전화를 하지 않았다. 하지만 마음은 더 불안했다. 이게 단순히 기분 나쁜 말로 끝날 일이 아닐 거라는 예감이 들었기 때문이다. 일주일 뒤 동네 슈퍼에서 장을 보고 나오는데 멀리서 아들과 며느리가 걸어오는 게 보였다. 나는 반가움에 손을 흔들었지만 그들은 내 쪽을 보더니 고개를 돌려버렸다. 그 순간 내 심장은 또 한 번 무너져 내렸다. 그들의 표정은 마치 나를 모르는 사람을 보는 것 같았다. 그날 밤 나는 이불 속에서 오랫동안 울었다. 그 눈물 속에는 서러움만 있는 게 아니었다. 왠지 모르게 다가올 어떤 불행을 미리 알아챈 두려움도 함께 섞여 있었다. 며칠 뒤 아들에게서 갑자기 전화가 왔다. 익숙하지 않은 낮고 무거운 목소리였다. 엄마, 다음 주에 병원 좀 가셔야겠어요. 병원? 내가 어디가 아팠어? 검진이요. 요즘 노인들 건강검진 지원하잖아요.
예약했어요. 나는 이상했다. 평생 내 건강에 관심 없던 아들이 갑자기 병원을 예약했다니. 게다가 목소리에 미묘한 떨림이 있었다. 그렇게 끌려가듯 병원에 갔다. 혈액검사, CT, 심장 초음파. 여느 때보다 꼼꼼하게 검사가 진행됐다. 간호사들이 은근히 나를 안쓰럽게 보는 눈빛이 거슬렸다. 검사가 끝나고 집에 돌아오니 아들이 불쑥 찾아왔다. 손에는 두툼한 서류 봉투가 들려 있었다. 엄마, 혹시 모르니까 이거 사인 좀 해주세요. 이게 뭔데? 혹시 큰일 생기면 장례 절차랑 유산 정리 같은 거 미리 해놓자는 거죠. 우리 다 편하잖아요. 나는 얼어붙었다. 아들의 눈빛은 차갑고 단호했다. 그 순간 며칠 전 그가 했던 말이 뇌리를 스쳤다. 장례식장에서나 보자. 너 설마. 엄마, 나쁜 뜻 아니에요. 다들 이렇게 해요. 괜히 억지 쓰지 말고 도장 찍으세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머릿속에서는 자꾸만 최악의 상상이 떠올랐다. 내 건강을 핑계 삼아 내 인생을 끝내려는 건 아닐까. 그 불안은 점점 현실이 되어갔다. 그 다음 주 나는 며느리의 전화를 받았다. 어머니, 병원에서 연락 왔는데 폐 쪽에 안 좋은 게 있다네요. 그 한마디에 나는 숨이 막히는 것 같았다. 몸이 아픈 것도 병명도 두려웠지만 그보다 더 무서운 건 이 상황을 기다리고 있었을지도 모를 가족들의 표정이었다. 병원에서 돌아온 지 사흘 뒤 아들이 다시 찾아왔다. 이번에는 웃는 얼굴이었다. 그 웃음이 더 섬뜩하게 느껴졌다. 엄마, 요양원 알아봤어요. 거기 들어가면 병원도 가깝고 밥도 잘 나오고 간호사도 24시간 붙어 있어요. 거기서 지내시면 돼요. 나는 즉시 고개를 저었다. 나는 아직 혼자 살 수 있어. 걸어 다니고 밥도 해 먹고 장도 보러 다니는데 왜 요양원이야? 엄마, 병원에서 폐에 종양이 있다잖아요. 혼자 있다가 쓰러지면 어쩔 거예요?
아들은 말끝마다 걱정이라는 단어를 꺼냈다. 하지만 그 눈빛은 걱정이 아니라 계산하는 사람의 눈이었다. 며느리도 슬그머니 끼어들었다. 어머니, 요양원 들어가시면 집은 저희가 관리해 드릴게요. 빈집으로 두면 도둑 들잖아요. 그 순간 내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다. 집 관리라는 말 뒤에 숨은 속내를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었다. 평생 피땀 흘려 마련한 이 집이 그들의 목표라는 걸. 나는 단호하게 말했다. 그럴 일 없어. 집은 내가 지킬 거야. 아들의 미소가 순식간에 사라졌다. 그 입가에 걸린 근육이 딱딱하게 굳는 게 보였다. 그날 밤 전화 한 통이 걸려왔다. 모르는 번호였다. 보험입니다. 고객님 상속 관련해서 계약 변경이 필요하셔서요. 나는 놀라서 물었다. 저는 보험 계약 변경 요청한 적이 없는데요. 아, 아드님께서 위임장 들고 오셔서 진행 중이십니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아들이 몰래 내 보험과 재산을 손대고 있었던 것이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다. 다음 날 아들이 불쑥 내 집으로 찾아와 말했다. 엄마, 내일 병원에서 정밀검사 또 해야 한대요. 이번엔 하루 정도 입원해야 할 수도 있어요. 나는 묻지도 않았다. 하지만 마음속 깊이 두려움이 커졌다. 혹시 병원에 가서 내가 깨어나지 못하는 상황을 만들려는 건 아닐까. 그날 밤 나는 평생 꺼내본 적 없는 금고를 열었다. 집문서, 통장, 도장, 그리고 오래전 남편이 남겨준 편지까지 모두 꺼내어 작은 가방에 넣었다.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 이제는 스스로를 지킬 준비를 해야 했다. 그날 이후 나는 일부러 아들에게 병이 더 나아진 것처럼 보이도록 행동했다. 기침을 참았고 걸음걸이도 바르게 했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여전히 나를 병든 사람, 곧 쓰러질 사람으로만 보고 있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의 계획이 완전히 드러나는 날이 왔다. 아들이 서류 봉투를 들고 나타났다. 엄마, 여기 도장 찍으면 모든 게 해결돼요. 장례비, 요양원비, 병원비 다 걱정 없어져요. 나는 떨리는 손으로 서류를 넘겨봤다. 그 속에는 내 사망 시 모든 재산과 보험금을 아들 명의로 돌린다는 조항이 적혀 있었다. 그 순간 나는 확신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내 안위가 아니라 내가 떠난 뒤 남길 돈이라는 걸. 나는 서류 봉투를 천천히 덮었다. 그리고 아들을 똑바로 바라봤다. 그 눈빛 속에는 아무 감정도 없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려온 사람처럼 태연했다. 도장 찍으세요, 엄마. 이거 찍으면 엄마가 더 편해질 거예요. 아들은 부드럽게 말했지만 그 말 속엔 묘한 강압이 숨어 있었다. 나는 숨을 크게 들이마셨다. 이건 내가 죽으라는 거나 마찬가지야. 아들은 잠시 멈칫하더니 억지 미소를 지었다. 무슨 말을 그렇게 해요. 엄마가 그렇게 의심 많으니까 우리가 힘든 거예요. 그때 깨달았다. 내가 죽어야만 그들의 인생이 편해진다는 사실을. 그들은 숨기려고도 하지 않는다는 걸. 나는 더 이상 이대로 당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내 마음은 단단해졌다. 아들을 향한 미련과 애정은 이미 바닥까지 떨어졌고 남은 건 분노와 경계심뿐이었다. 다음 날 나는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했다. 먼저 집 근처 법률사무소를 찾아갔다. 70대의 변호사가 내 얘기를 묵묵히 들었다. 이건 명백히 재산 강탈 시도입니다. 모든 재산 명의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위임장 효력을 막아야 합니다. 그는 내게 긴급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줬다. 나는 그 자리에서 집문서와 통장을 새로운 안전 금고에 옮기기로 했다. 그리고 보험사에도 전화를 걸었다. 앞으로 제 동의 없이 어떤 가족도 제 계약을 변경할 수 없게 해주세요. 상담원은 놀란 듯 물었다. 가족인데도요? 네, 가족이라도요. 그 순간 목소리가 단호해지는 내 자신을 느꼈다. 하지만 내가 이렇게 움직인다는 사실을 아들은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 오히려 그는 날 더 올가매려 했다. 엄마, 내일 병원에서 결과 나오니까 같이 가요. 나는 일부러 고개를 끄덕였다. 속으로는 이번엔 내가 너를 따라가지만 그대로 물러서진 않을 거다라고 다짐했다. 병원에 도착하니 의사 대신 아들이 먼저 들어가 있었다. 문틈으로 들려오는 목소리가 섬뜩했다. 네, 그렇게 해주세요. 수술 날짜는 저랑만 상의하시면 됩니다. 어머니한텐 굳이 다 말씀 안 드려도 돼요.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다. 수술 날짜를 본인이 아닌 아들과 상의한다니. 그리고 나한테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다니. 그날 집으로 돌아와 나는 과거를 떠올렸다. 어린 시절의 아들은 유난히 엄마 품을 좋아하던 아이였다. 비 오는 날이면 내 손을 꼭 붙잡고 학교를 가던 아이. 아프면 내 품에서만 잠이 들던 아이. 그 아이가 지금은 내 생사를 돈으로 계산하고 있었다. 그 생각에 눈물이 났지만 곧 멈췄다. 이 눈물은 아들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주는 작별 인사였다. 나는 이제 엄마가 아니라 내 생존을 지켜야 하는 한 사람이 되어야 했다. 다음 날 나는 작은 녹음기를 하나 샀다. 아들이나 며느리가 하는 모든 말을 녹음하기 위해서였다. 그리고 지인 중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부탁해. 혹시 내가 갑자기 병원에 실려가면 바로 경찰에 연락해달라고 전했다. 이 모든 준비는 몇십 년 동안 길러온 엄마의 직감에서 비롯된 것이었다. 그 직감이 말하고 있었다. 이 아이는 내 목숨을 노리고 있다. 마지막으로 나는 아들이 모르게 집 안 곳곳에 작은 CCTV를 설치했다. 그들이 집에 와서 무슨 짓을 하는지, 어떤 말을 하는지 모두 기록하기 위해서였다. 이제 나는 단순히 피해자로 남지 않기로 했다. 그들이 원하는 건 내 재산과 목숨이었지만 내가 줄 건 증거와 법적 응징뿐이었다. 며칠 뒤 아들이 전화를 걸어왔다. 목소리는 이상하리만치 상냥했다. 엄마, 이번 주말에 가족끼리 여행 가요. 공기도 좋은 데 가서 쉬다 오면 건강에도 좋고 엄마가 좋아하는 바닷가 근처로 잡았어요. 평소라면 반가워했을 제안이었지만 나는 즉시 경계심이 치솟았다. 아들은 평생 나와 단둘이 여행을 간 적이 없었다. 게다가 요즘처럼 내 재산을 노리는 게 뻔히 보이는 상황에서 갑자기 여행을 제안한다니. 내 머릿속에는 두 글자가 떠올랐다. 함정. 출발 전날 나는 일부러 작은 가방 하나만 챙겼다. 그리고 가방 안에는 옷 대신 녹음기, 충전기, 그리고 집문서와 도장을 넣었다. 혹시나 그들이 여행 중 무슨 일을 벌이려 한다면 내 손에 모든 증거를 쥐고 돌아올 생각이었다. 아침 일찍 출발한 차 안에서 아들은 유난히 기분이 좋아 보였다. 엄마, 이번에 가는 데는 음식이 정말 맛있대요. 회도 있고 해물탕도 있고. 그 말투가 어딘가 연극 같았다. 나는 맞장구만 치며 창밖을 바라봤다. 멀어져 가는 도심, 점점 한산해지는 도로, 그리고 점점 늘어나는 숲길. 도착한 곳은 바닷가 근처의 작은 펜션이었다. 하지만 주변에는 다른 사람의 인기척이 전혀 없었다. 나는 속으로 이건 분명히 계획된 장소다라는 확신을 가졌다. 저녁 무렵 며느리가 밥상을 차리겠다며 부엌에서 분주히 움직였다. 아들은 내 앞에 앉아 술을 권했다. 엄마, 오랜만에 한잔 하세요. 요즘 너무 기운이 없어 보여서 이거 먹으면 좀 나아질 거예요. 그 술잔 속에서 은근히 불길한 냄새가 났다. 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나 술은 몸에 안 맞아. 대신 내가 직접 해줄게. 그리고는 아들이 따라준 잔을 내 앞에서 살짝 엎질렀다. 아들의 표정이 순간 일그러졌다. 그 작은 변화가 내 확신을 굳혔다. 그날 밤 모두 잠든 척 누워있다가 나는 몰래 거실로 나왔다. 그리고 가방에서 꺼낸 녹음기를 켰다. 잠시 후 아들과 며느리의 대화가 들려왔다. 이번에 제대로 끝내야 해. 엄마가 병원도 안 가고 서류에도 도장 안 찍잖아. 그러니까 이번에라도 확실하게 해. 그래야 우리도 집 팔아서 대출 갚고 살지. 그 말이 끝나자 내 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들은 단순히 재산을 원한 게 아니라 내 목숨을 지우려는 계획을 세운 것이었다. 나는 곧장 핸드폰을 꺼내 미리 저장해 둔 경찰서 비상 연락처로 문자를 보냈다. 지금 위험합니다. 위치 추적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녹음 파일을 바로 지인에게 전송했다. 이제 그들의 함정은 오히려 내 무기가 되었다. 새벽녘 멀리서 경찰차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아들과 며느리는 당황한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이게 뭐야? 누가 신고했어? 나는 침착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말했다. 아마 내가 했겠지.
경찰이 문을 열고 들어오자 나는 손에 쥔 녹음기를 건넸다. 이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제 아들이 무슨 계획을 세웠는지. 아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그 순간 평생 참아왔던 울분이 터져 나왔다. 나는 네 엄마이기 전에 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제부터 너한테 당하는 사람이 아니야. 아들과 며느리는 경찰에게 양팔을 붙잡혀 밖으로 끌려나갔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불었지만 그들 얼굴은 땀으로 번들거렸다. 엄마, 이거 오해야. 우리가 그런 사람들인 줄 알아? 나는 그들의 외침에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순간만큼은 그들이 어떤 변명을 하든 내 귀에 들어오지 않았다. 왜냐하면 이제 내가 그들을 믿어야 할 이유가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이다. 경찰서는 차갑고 조용했다. 형사는 내게 녹음 파일과 CCTV 영상을 확인하며 물었다. 이 정도면 기소는 확실합니다. 하지만 혹시 합의를 원하십니까? 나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 합의 없습니다. 가족이라고 해서 죄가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형사의 눈빛이 잠시 부드러워졌다. 어르신, 이런 결심하시는 분 많지 않아요. 하지만 잘하셨습니다. 이건 가족이 아니라 범죄자입니다. 조사는 길게 이어졌다. 아들은 처음엔 발뺌을 하더니 결국 증거 앞에서 입을 다물었다. 며느리는 울먹이며 우리가 힘들어서 그랬다고 변명했지만 그 말은 오히려 내 마음을 더 차갑게 만들었다. 힘든 건 이해할 수 있어. 하지만 그게 사람 목숨을 건드릴 이유는 안 돼. 나는 그 말을 남기고 조사실 문을 나섰다. 며칠 뒤 변호사와 함께 법원에 갔다. 그 자리에서 나는 모든 재산을 내 이름으로 완전히 보호하는 조치를 취했다. 집, 땅, 예금, 보험 그 어느 것도 가족이 손댈 수 없도록 막았다. 심지어 내 건강과 생명과 관련된 결정권도 믿을 수 있는 제3자에게 위임했다. 변호사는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이제 누구도 어르신의 재산이나 목숨에 손댈 수 없습니다. 그 순간 마치 수십 년 동안 목에 걸려있던 무거운 돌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았다.
아들과 며느리는 결국 살인미수와 재산 강탈 시도로 재판을 받게 됐다. 그 소식이 동네에 퍼지자 사람들은 내게 와서 속삭였다. 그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어요. 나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사람은요, 끝까지 몰라요. 특히 돈 앞에서는. 시간이 흘러 봄이 왔다. 나는 오랜만에 바다로 산책을 나갔다. 파도 소리를 들으며 마음 깊숙이 생각했다. 이제 내 노후는 누구의 손에도 좌우되지 않는다는 걸. 누구에게도 기대지 않고 오직 내 힘으로 지킬 수 있다는 걸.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 작은 메모를 꺼냈다. 거기엔 내가 이 일을 겪으며 스스로에게 남긴 문장이 적혀 있었다. 사랑은 조건 없이 주되 경계는 스스로 세운다. 나는 그 문장을 책상 위에 올려두고 창밖을 바라봤다. 멀리서 해가 지고 있었지만 내 인생의 해는 이제 막 다시 떠오르는 것 같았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앞으로의 삶은 누군가를 두려워하며 사는 노후가 아니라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선택한 사람들과 보내는 진짜 자유로운 노후로 만들겠다고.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그래도 용서해야지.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이 모든 죄를 덮어주는 방패가 되어선 안 된다는 걸. 이번 일을 겪으며 저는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노후를 지키는 건 자식도 친척도 아닙니다. 오직 나 자신과 나를 믿어주는 소수의 사람뿐이라는 걸요. 아들의 얼굴을 마지막으로 본 건 법정에서였습니다. 그때 그는 고개를 떨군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이 안쓰럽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보다 더 크게 느껴진 건 안도감이었습니다. 이제 나는 그들의 손아귀에서 완전히 벗어났다는 안도감. 지금 제 옆에는 더 이상 저를 속이거나 이용하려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도 밤에 불을 끌 때도 누군가의 시선이나 발소리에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이 고요와 자유가 저는 세상에서 가장 값진 재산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설마 우리 집은 아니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주변을 잘 들여다보셨으면 합니다. 가끔 진짜 위험은 멀리 있는 게 아니라 내 곁 가장 가까운 곳에 숨어 있으니까요. 저는 앞으로 제 이야기를 더 많이 나눌 겁니다. 혹시 누군가 같은 일을 겪기 전에 한 사람이라도 더 깨닫고 준비할 수 있도록 말이죠. 오늘 제 이야기가 누군가의 인생을 지킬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은 저에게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할 힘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비슷한 일을 겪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당신의 목소리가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릴 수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